안녕하세요. 삼분사활입니다. 오늘은 재미있는 초급 맥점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 상변에 있는 이 백돌 넉점을 구출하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돌이 사는 방법은 간단하죠. 더 강한 우리 편하고 연결을 하든지 둘러싸고 있는 적을 잡든지입니다. 그럼 우선 공격을 해볼까요? 이렇게 흑의 수를 조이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흑이 이쪽으로 백 넉점을 단수를 치게 됩니다. 백은 이 뒤에서 흑을 계속 추궁할 수는 없고요. 단수니까 여길 이어야 될 텐데 그럼 이쪽에 조여서 결국 백이 한 수 차이로 다 잡히게 됩니다. 흑의 수를 조이는 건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역시 이쪽으로 단수를 당하게 되면 백이 먼저 잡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럼 공격은 정답이 아니니까 이렇게 연결을 시도해 볼까요? 이때는 흑이 이렇게 또 뒤에서 단수를 칩니다. 여기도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다 잡혀버리게 되니까요. 역시 이렇게 연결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백이 이렇게 넘어가려고 시도하는 것도 역시 여기 뒤에서 단수를 치면 이을 수가 없는 형태죠. 잇게 되면 네, 이렇게 잡히고요. 그렇다고 네, 이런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것도 흑이 이곳 하나 찌르고 막을 때 네, 뒤로 치게 되면 이 요석 백 넉점이 살아갈 수가 없는 모양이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이렇게 날일자 혹은 마늘모로 두는 것이 연결의 묘수였습니다. 흑이 똑같이 이렇게 뒤에 단수를 쳐서 잡으려고 하면 그때는 백이 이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네, 쉽게 연결되는 모습이고요. 그렇다고 먹여치기를 해봐도 백이 그냥 따내면 이건 역시 훌륭하게 연결된 모습이죠. 그럼 흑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단수를 쳐보면 어떨까요? 물론 여기서 백이 깜빡하고 이곳을 잇게 된다면 역시 차단을 당해서 이것도 잡히는 모양이 되겠죠? 그런데 백도 여기서는 이곳을 잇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일선으로 연결하는 게 좋은 맥점입니다. 물론 흑은 이 두 점은 잡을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가만 보시면 백은 이곳을 따낼 수가 있죠? 이곳을 따내게 되면 네, 이곳을 단수를 쳐봐도 가만 연결을 해서 이건 또 멋지게 연결에 성공한 모습이고요. 오늘의 정답 수순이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내가 살리고 싶은 돌들을 직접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간접적으로 건너가는 묘수를 살펴보셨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내 필요 없는 돌들을 버리는 이렇게 발상을 해야 바둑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문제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